안녕하세요, 김원율입니다. 오늘은 구구쌤의 매직쇼를 왔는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기다려야 돼가지고 잠시 후에 만나요.
이거 무슨 칼이에요?
이거는 바로바로 이거는 응원봉인데 칼같이 생겼고 응원봉이에요. 불도 들어와요.
그렇군요. 여긴 어디예요?
여기는 제가 마법을 보러 왔는데 밖에 표지판이 없어서 사기당한 줄 알았어요. 근데 와보니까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여기 평송수련원 회관인가 봐요.
어! 이거는 티켓, 티켓이고요.
티켓이에요? 아, 그렇군요.
티켓입니다. 구구쌤이 누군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공연장 들어가서 봐야 돼요.
구구쌤이요? 저거군요, 구구쌤이. 봐봐요.
구구쌤이 저거예요.
이거예요?
자, 이거 거기 있는 사람이고요. 자, 이제 들어갑니다.
우리 들어갈까요, 이제?
네, 들어갑니다.